누가복음 4장 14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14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다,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고향에 가시는 때에 예수님께서 지금 이전과 다른 것은 성령을 한량없이 받았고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그런 모습으로 지금 고향으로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게 오늘 14절에 있듯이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랬죠. 예수님 성령 받은 것은 우리가 성령 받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우리 사람은 아무리 성령을 많이 받아도 내 그릇에 찰 만큼 그게 충만이에요. 버리니까. 그런데 예수님에게는 성령이 어떻게 임하셨느냐 하면 요한복음 3장 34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는 하나님이 성령을 양이 없이 주셨다 이 말, 분량이 없이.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성령 받고 능력 받고 충만하고 이거는 예수님하고는 다른 겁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성령의 능력이 한량없는 성령을 받으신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고향으로 가셔서 이제 고향에서 그 고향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병도 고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복음으로 초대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을 때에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누집 아들 말로 들어버리니까 믿음이 생겨나지 않는 거예요. 오늘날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들에게는 성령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고 심지어 말씀하셨냐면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보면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겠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믿고 그 이름을 믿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한 복음을 믿고 성령이 역사하면은 예수님의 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십자가 지고 대속하고 그런 거는 안 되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실 때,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할 때 나타내셨던 그런 능력들은 오늘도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역사들 뿐만 아니라 병고침의 역사나 귀신이 쫓겨나는 일들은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 전하신 복음을 마가복음에서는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요, 마가복음 1장 22절에 보면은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예수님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선지자가 전하는 말로 받으면은 권위가 있어요. 그리고 선지자들 말과 달라요. 누가복음 4장 32절에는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하나님의 말씀에 성령이 역사하니까 하나님의 전하시는 말씀의 권위가 거기에 나타나는 거예요. 이렇게 성령이 예수님께 임하게 된 이유를 이 성경은 오늘 누가복음 4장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 보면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예수님께 임한 이유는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복음이 결국 무슨 말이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전해주는 게 복음이에요. 기쁜 소식이에요. 눈먼 자에게 보게 하는 게 복음이에요. 너 볼 수 있다. 우리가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서 주님을 볼 수 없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성경의 계획들을 볼 수 없지만은 볼 수 있다는 것은 그 복음이에요. 그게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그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리고 눌린 자에게 자유를, 그게 복음이에요. 이것이 성령이 일하는 방향이에요. 가난한 자를 학대하거나 포로된 자를 억압하거나 눈먼 자에게 거짓말하는 것은, 내게 힘이 있다고 힘없는 자를 억누르는 것은, 이것은 성령이 하는 일이 아니에요. 성령은 사랑, 긍휼 이런 것으로 섬기게 하는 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랑하게 하고 섬기게 하고 긍휼을 베풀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누가복음 4장 19절에 보면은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은혜의 해가 뭐냐 하면은요, 은혜라는 것은 선물 그저 주시는 거라 그랬죠. 하나님께서 그저 주시는 은혜가 뭐냐면은 레위기 25장에서 나타나는 내용, 거기에 보면은 희년이라는 게 있어요. 50년이 되면은 자기가 너무 먹을 게 없어서 자기 몸을 팔아서 종이 되었으면은 그 종된 50년이 지나면은 해방되는 것이 희년이에요. 내가 종으로 팔렸다가 내가 한 거 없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희년이란 이런 해를 주셨다. 그게 은혜의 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성령 부음을 받으시고 예수님 성령으로 복음을 전하시는 이유는 은혜의 해, 이제 자유를, 종에서 포로에서 자유된 것을 전하시는 그것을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성령을 부어주셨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는 이 은혜의 해는 무엇이냐면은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죄에 묶이고 흑암의 권세 아래 놓이고 사망이 왕노릇하는 것에 묶여있던 인생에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한 것 없지만은 거기에서 풀어 자유롭게 함을 선포하는 것이 은혜의 해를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로 나오면은 과거에 억눌려 묶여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 안 가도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고향에서는 사람들이 그거를 받지 아니하고 저 요셉의 아들인데 저런 게 어디서 생겨났을까? 그런 말을 하니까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져도 믿음으로 받지 않으니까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 누가복음 4장 24절에 보면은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뭘 말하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능력으로 행하는 그 말씀이나 그 일을 믿음으로 받을 때의 역사가 나타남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엘리야 시대와 엘리사 시대의 사건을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4장 25절과 26절에 보면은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지금 보냄을 받은 곳은 가뭄에서 이기고 벗어날 수 있는 은혜를 안고 가는 그런 엘리야를 말하는 거죠. 이 엘리야가 이스라엘에 수없이 많은 과부들이 있었지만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냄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렙다에 있는 한 과부에게 보내졌다는 거예요. 엘리야 시대라면은 아합이 이세벨을 통해서 바알을 섬기는 것 때문에 지금 3년 반 가뭄이 있는 시대거든요. 그런데 이 사렙다 한 과부는 먹을 것이 없어서 이제 마지막 이 밀가루를 가지고 떡을 구워서 자기 아들하고 먹고 죽으려고 그렇게 죽음을 준비하고 있는 거기에 엘리야가 가서 하는 말이 물 한 그릇 달라 그러니까 그 물을 떠주고 나무를 줍는 그에게 떡을 하나 구워와라 그러죠. 그 이 여인이 하는 말이 마지막 가루에 남은 것을 내 아들하고 지금 떡 구워 먹고 이제는 죽으려고 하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일이 있다면은 저는 그게 보냄을 안 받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일이 우리에게 지금 오늘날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다. 이 사렙다의 한 과부처럼 먹고 죽으려고 해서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양이 많지 않음을 정직하게 그렇게 말하면서 내놓겠어요.
아마 꾸정물을 덮어 쓰든지 막 욕을 얻어먹든지 무슨 난리가 날 거예요. 그런데 이 사렙다의 한 과부는 선지자의 말을 그대로 믿고 떡을 구워서 막 자기 둘이 먹고 아들하고 둘이 먹고 좋을 게 셋이 나눠 먹고 죽지 뭐, 그런 마음으로 선지자를 대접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한 거예요. 그랬더니만 3년 반 그 가뭄이 다 지나도록 독에 가가지고 보면 늘 그만큼의 양식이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이 엘리야 이야기를 왜 하시느냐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그 많은 과부가 있었어도 그들에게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지자를 믿는 믿음이 없고 금송아지와 바알을 섬기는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보내시지 아니하시고, 그나마 믿음이 있어서 믿음대로 살고 마지막 죽음을 준비하는 사렙다 과부에게 엘리야를 보내서 거기에서 그 믿음을 받으시고 양식을 공급해서 공양받게 하는 이 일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많은 과부들이 있어도 그들에게는 믿음이 없어서 안 보내어졌고 사렙다 과부에게 보내셨다. 지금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엘리사 때 말씀을 하시죠. 누가복음 4장 27절에 보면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의 사람 나아만뿐이었다. 엘리사 시대 때 이스라엘의 나병 환자가 한둘입니까? 수없이 많았지만 그들은 엘리사를 통하여서 나병을 고침받으려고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포로로 잡아왔던 여종 하나가 하는 말이 자기 주인 나아만을 보고, 아이고 우리 고향에 있었으면 그 병 대부분 고칠 수 있는데요. 그 무슨 약이냐? 약이 아니라 고향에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가 그저 한번 기도하면 다 낫는데요. 그 말을 고지 듣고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왕에게까지 부탁을 했어. 내가 병을 고치기 위해서 내가 이스라엘에 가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나아만은 여종의 말이지. 물론 우리가 생각할 때 뭐 답답하니까 지푸라기도 잡는 건 맞아요. 사람은 답답하면 지푸라기도 잡는 믿음이 생겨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아만은 그 믿음을 가지고 엘리사를 찾아오는 거죠. 아직까지 버리지 못한 자기의 어떤 체면과 그 위신, 권위, 그것 때문에 믿음을 잃어버릴 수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가 종의 말을 듣고 뭐 더 큰 거 하라해도 할 텐데 그 목욕하는 그거 못해요? 한번 하고 갑시다. 그러니까 나아만이 뭐 그 맞다, 그 말도 맞다 하고 요단강에 7번 목욕한 그 결과가 뭐냐면 어린아이처럼 살이 깨끗해져 버린 거예요. 병이 다 고쳐져 버린 거죠. 자, 예수님 이 말씀을 왜 하시느냐? 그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어도 믿음 있는 나아만 외에는 고침 못 받았다. 그 많은 과부들이 굶어 죽어가며 있었어도 믿음 있는 사렙다 과부 그 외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했다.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고향 사람들이 안 믿는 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 고향 사람들은 아, 요놈 봐라 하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데 예수님 그 사이로 지나가시죠. 낭떠러지 그냥 밀어떨어 죽여버리려고 하는. 마태복음 9장에 보면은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있었어요. 그 사람이 마음속으로 저런 분 같으면은 내가 저분 뒤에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나을 것 같은데, 그 마음이, 자기 마음에 그 믿음이 자꾸 생겨나는 거예요. 그런데 마가복음 9장 20절에 그런 내용이 나타나는데 누가복음 8장 44절 이하에 보면은 예수님 뒤로 와서 옷에 손을 댔어요. 옷에 손을 대었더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그랬어요. 그럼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여인은 예수님 만나러 가는 그때까지 어떤 부분인지는 몰라도 계속 피가 흐르면서 그는 끊임없이 병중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지는 순간에 즉시 그쳤다는 걸 느끼는 거예요. 고침 받았다.
<coughs> 예수님께서 그를 찾고 부르고 뭐라 하지 않아도 마음에 믿음이 있으니까 믿음 있는 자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 직접 성령의 권능으로 가서 말해도 믿지 않아서 그들에게는 역사가 없었지만, 그러나 예수님 없는 시대에도 엘리야 엘리사 시대에도 믿음 있는 자들에게는 은혜를 입게 되고, 예수님 시대에도 믿음 있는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이 없어도 뒤에 옷자락 만지면서 고침을 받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질 때 우리도 주의 말씀을, 여호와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면은 오늘날도 이런 하나님의 치료하시는 역사나 성령의 충만한 역사는 지금도 나타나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께서 지금 복음 시작부터 복음 전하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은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믿음을 두 가지를 반드시 가져야 되는데, 하나는 하나님 계신다. 하나님 살아 계신다. 그 말은 지금도 우리 곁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은 자기를 믿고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 하늘나라 가서 상만이 아니에요. 주님을 찾는 자에게 병이 고쳐지게 하는 혈루증 그치게 하는 상을 주셔요. 주님을 기다리고 찾는 자들에게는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 부어주시는 상을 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첫 번째는 하나님 계신 것, 두 번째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오늘도 하나님 나라 갔어도 상 주시는 것, 그걸 믿으라는 거예요. 그걸 믿을 때에 말씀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오늘도 여호와의 살아계심이 우리 주위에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 복음을 전하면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말씀하시면서 지금 복음 전하시는 그 일들 속에 믿음을 말씀하시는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오늘도 경험하는 복이 있기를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